성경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고 말합니다. 그리하면 늙어도 그 길을 떠나지 않을 거라고 말해요. 왜 다 큰 아이들이 하나님 떠나 삽니까? 어린 아이에게 마땅히 행할 하나님을 가르치지 않아서 오는 현상이에요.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다는 거 다 뻥이었어요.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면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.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신앙의 기본기를 가르칩니다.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해라. 하나님께 돌아와라. 하나님 떠나지 마라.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에녹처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. 하나님을 알아라. 하나님에 대한 정보를 알라는 얘기 아니에요. 하나님을 알아라. 친밀해라. 그분과 교제해라. 그분과 친밀해져라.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아브라함처럼 이삭을 바치라고 하면 말이 안 되는 명령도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친밀한 사이가 되어라. 이게 하나님을 아는 거다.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해라. 마음을 다해라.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해라. 그리고 네 자식에게 그 하나님 사랑하는 법 가르쳐라. 이게 우리가 여러분 목숨 걸고 지켜야 될 기본기입니다. 이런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